안녕하세요, 정읍아빠입니다. 오늘은 옥수수를 심기 위해서 탈곡을 하는데요. 자주 잘 말라가지고 한번 손으로 싹 비벼주면은 옥수수 색깔이 참 이쁩니다. 작년에 저 창고에다 이걸 놔뒀더만 이 쥐들이 어떻게 된 게 그걸 올라갈 수 없는 그곳까지 기어 올라가서 다 먹었더라고요. 양이 씨앗이 상당히 많은데요. 전체적으로 좀 다 심을 거예요. 저기 묵전에 난 묵전하고요. 텃밭 사이사이 다 심을 거고, 이제 4월이 시작되면은 후딱후딱 심어야 됩니다. 비 오기 하루 전날에 심어버리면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이게 또 심으면은 이 옥수수가 더 작아질 텐데 알이 걱정이 되긴 하네요. 작년에 제가 이사를 와가지고 조금 막 급하게 작물들을 심다 보니까 안정이 안 됐는데, 올해는 그래도 이제 마음이 안정되고 그러니까 이 작물 심는 것도 이제 계획적으로 심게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매일 이렇게 집에 있어도 한가한 날이 없네요. 거의 매일 바쁘니까. 옷에서 이렇게 찌린내가 나지?
작업했는데요, 이 정도요. 양으로는 상당히 많습니다. 이제 올 옥수수 농사는 풍년이길 기대해 봅니다. 이제요, 한 하루 정도는요, 이 모두싹을 석화물에다가 담가고요. 담가서 곧바로 심을 겁니다. 이제.